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서대메입니다. 오늘은 광주광역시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광주 유스퀘어 터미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. 여기는 유인이었다가 무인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. 여기는 고속 타는 곳, 시외 타는 곳 분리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용하실 때 참고 바라겠습니다. 시외 플랫폼은 초록색으로 되어 있어요. 내가 택게 시외버스면 여기로 오셔야 하고, 고속버스 플랫폼은 여기에 있어요. 주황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 바랍니다. 지금 현재 새벽 다섯 시 사 분입니다. 광주 내려오고 틈나서 찍은 겁니다. 오늘은 광주 유스퀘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